삼백칠십 장이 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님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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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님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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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님을 찬송합시다.
음.
또 아버지 이 예배 자리를 참석할 수 있도록 건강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풍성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아버지께서 간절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기도와 기호야, 기호와 기호해야 아, 주님을 돌보시는 속에서 더욱 평강하게 건강하시고 축복되신 시간을 허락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주님의 말씀 속에서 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구나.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하신 주님 늘 보내주실 것을 나는 확신히 아네.
사백삼십삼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거하리요. 영생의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믿으라 믿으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있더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다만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주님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듣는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믿음이 더 성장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또 어린 성, 성경학교가 주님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어린 심령들 그 배우고 들은 것 같이 좀 더 믿음이 성장하여서 주님의 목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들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큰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처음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세상 사람 하나님 천사
나로 나로 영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사 저희들이 지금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저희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성령의 인치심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셔서 늘 하나님 말씀을 보호하를 저희들의 마음에 놔두고 믿음을 지키고 또 마음판에 새겨 하나님 말씀으로 늘 믿음을 주시게 하시고 기쁨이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붙들어 주시고 친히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 살아가는 아버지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낮에는 뜨겁고 땀이 나도 밤은 여러분 더위에 건강 지키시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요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어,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내 마른 땅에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랑 가운데 의지할 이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안심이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잠잠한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함께 믿음 안에서 더 굳건해지고 더 강건하여 하며 늘 사랑하는 마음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그 사랑의 교회가 주위의 모든 백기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기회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 또 우리 또, 어, 우리의 육신으로 고통받고 있는 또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의 치유의 손길이 온전히 필요하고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건강한 마음으로 가질 수 있도록 또 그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오며 또 모든 일이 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마-, 말씀 가운데 또 우리들의 미-, 믿음이 성장하여져서 늘 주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지기를 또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또, 어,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또 말씀 안에 함께하여 주시기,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감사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